둘 중에 하나만 사야 한다면 뭘 사야 할까요? 임팩과 드릴의 차이점을 이해해보고 입문자라면 뭐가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비교적으로 작은 이건 임팩이라고 하고 이 친구는 드릴이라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드릴 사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전에 한창 현장 일을 다니다가 이젠 나도 작업실도 만들고 내 가게도 만들고 싶은데 이게 두 개 한꺼번에 사기에는 좀 후달리더라고요. 유부남 구독자분들도 총이 두 개 다 들어있는 멋진 박스를 한 번에 벅 이렇게 받아버리면은 등짝이 좀 위험해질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입문자분들을 위해 가지고 드릴과 임팩을 두고 차이점과 장단점을 알아보고 이 영상을 아내분에게 팍 하고 보여드리면 너무나 설득력이 있기 때문에 100% 허락을 받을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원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임팩은 회전하는 축 방향으로 충격을 줘서 피스 작업을 편하게 해줍니다. 회전력만으로 부족한 토크를 충격으로 억지로 돌리는 스타일이죠. 소음이 발생합니다. 반면에 드릴 드라이버는 회전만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소음이 훨씬 적죠. 드릴 드라이버도 해머 모드에서는 충격을 주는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해머의 충격은 축 방향이 아닌 드릴을 넣는 진행 방향으로 생기게 됩니다. 나사를 더 쉽게 넣어주는 목적이 아니라 콘크리트를 타공할 때 깨는 역할을 하는 거죠. 초보 기준으로 적응하기 좋은 것도 드릴입니다. 임팩은 익숙하지 않으면 과한 토크 때문에 가구나 벽 안쪽으로 피스가 너무 깊숙하게 박힐 수가 있어요. 이게 너무 깊게 들어가면 옆집 벽으로 튀어나와서 이웃이랑 갈등이 생기겠죠. 회전축 토크 때문에 나사머리가 쉽게 무뎌질 수 있는 것도 초보자 입장에서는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좋은 임팩은 토크를 조절할 수 있어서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기도 합니다. 반면에 드릴은 회전 방향으로 토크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체중을 실어서 강하게 밀지 않는 이상 나사가 들어갈수록 필요한 힘이 더 많아지고 대부분 사용하는 머리가 십자 형태인 피스라면 비트가 피스에서 이탈하게 됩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예가 아니라 작은 일을 할 때에도 드릴이 훨씬 힘 조절을 하기 용이한 편이에요. 여기까지는 피스를 박는 용도로 둘을 비교했는데 사실 익숙해진다면 피스나 렌치 작업은 임팩이 좋습니다. 그 용도로 나온 제품이기도 하고요. 강한 토크가 필요한 작업을 하거나 창고 정도 짓는 등 스케일이 큰 작업이라면 힘이 좋은 임팩을 쓰는 게 맞기는 합니다. 필요한 힘이 많아질수록 임팩은 그 힘을 토크로 대신해주니까 손목도 훨씬 편하고요. 그런데 현업이 아니라면 이런 터프한 작업을 하실 일은 많이 없잖아요. 입문자에게 드릴이 답인 진짜 이유는 이제 나옵니다. 이 머리 모양의 차이 때문인데요. 임팩은 규격이 맞는 육각 비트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홈이 파인 비트 전용이고요. 탈착은 빠르고 편하지만 나머지 비트는 사용할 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드릴은 척 구조로 되어 있죠. 3개의 발톱이 비트를 꽉 잡아주는 형태입니다. 이러면 임팩에서 사용했던 육각 비트도 쓸 수 있고 원형으로 된 비트도 모두 잡을 수 있겠죠. 이 내경이 보통 13mm인데 13mm 안쪽으로 들어오는 건 뭐든 잡을 수 있습니다. 입문공구 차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상당히 많아지게 되겠죠. 연필을 잡고 필기를 할 수도 있고요. 물론 임팩도 어댑터를 사용하면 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댓글 달려고 엄지손가락이 근질근질 하셨죠? 그런데 아까 임팩은 회전하는 방향으로 강한 토크가 걸린다고 했습니다. 이런 척에 힘이 많이 필요한 비트를 끼우면 연결 부위가 토크를 이기지 못하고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설명은 자료화면이 없죠? 제 것도 깨져서 버렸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회전의 정밀도가 다릅니다. 임팩은 뭔가 강하게 박는 용도예요. 거기다가 비트 결합도 퀵으로 느슨하게 끼워넣는 방식이죠. 자연스럽게 0점이 제대로 맞지 않게 되겠죠. 집을 짓는 등 러프한 상황에서는 상관없지만 일상 작업에서 초보에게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드릴은 회전축 자체가 두껍고 게다가 비트를 잡는 방식도 척 방식으로 꽉 잡아주기 때문에 임팩에 비해서 오차가 훨씬 덜한 편입니다. 떨림 없이 일정하게 타공할 수 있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만약에 딱 하나만 해야 된다면 이 드릴을 선택하시는 게 대부분의 상황에 사용성이 훨씬 좋으실 거예요. 이게 설득을 하실 때도 아, 나 드릴 필요한데 드릴 사야겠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드릴이랑 임팩을 두 개 사려고 했는데 이 영상을 보니까 두 개는 다 필요 없고 드릴 하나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한번 설득을 해보시면 아마 100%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채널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는 제휴 링크 남겨놓을 거고요. 제가 쓰는 아이들은 구형이라 가성비가 별로고 최근에 나온 제품들 중에서 괜찮은 제품들로 추려놓겠습니다. 더 다양한 쓸만한 제품들도 모아놨으니까 카톡에 저장했다가 한 번씩 구경 오시고요. 구독해두시면 심심할 때 보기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